예배 나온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비가 오니까 미세먼지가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공기가 상쾌하고 마음껏 문을 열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근데 또 비가 오면 추워요. 그러니까 이게 참 비가 오는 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참 고민됩니다. 근데 이렇게 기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감기에 잘 걸린다고 하니까 건강을 잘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유의하셔서 우리의 신앙도 건강도 날마다 잘 지키시는 하나되는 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얼마나 믿으시나요? 안 믿어요? 아유, 그러면 어떡해요. <laughs> 사람을, 그렇죠? 뭐 의지하고 막 우리가 목숨 걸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네. 자, 사람이라 하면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또 나 스스로까지가 모두가 다 사람 표현이죠. 그러면 아까 얼마나 대답했죠? 그럼 주변 사람이 믿는 걸 얘기했으니까 이번에는 주변 사람이 나를 얼마나 믿는다고 생각하시나요? 30%요? 그렇군요. 자, 사람이 믿는 믿음, 이것을 보통 우리가 신뢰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뢰는 누구에게나 작용합니다. 부부간의 신뢰, 부모 자식 간의 신뢰, 그리고 사회에서 직장에서 동료들에게 의한, 또 뭐 직장 상급자에 의한 이런 신뢰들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버지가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회사의 대표가 대표로서, 단체의 장이 단체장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그들은 신뢰를 잃을 것입니다. 그렇죠? 신뢰가 없죠, 당연히. 아버지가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다할 때, 아들이 아들로서의 책임을 다할 때 서로 간에 신뢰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나 감당하지 못한다면 신뢰가 없습니다. 근데 또 신뢰가 없으면 단순히 그냥 신뢰가 없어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서로에 대한 희망과 소망이 없는 순간 그 공동체의 발전은 없습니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뢰는 매우 중요합니다. 가족, 직장 등 이런 공동체 안에서 신뢰가 없다면 서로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이 신뢰의 특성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의 특성을 조금 더 볼게요. 신뢰의 특성을 보니까 한 번 깨진 신뢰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한 번 사람에게 실망했어요. 좀 조금이면 참을 수 있는데 막 크게 실망했어. 그러면 다시 믿기가 어렵습니다. 신뢰를 저버린 사람에게 다시 신뢰 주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왜요? 그 사람을 보면 실망하게 떠올라. 상처받은 게 떠올라. 그러니까 그 사람을 다시 신뢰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믿고 다시 따르고 함께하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깨진 신뢰를 회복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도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하실 수 있나요? 진짜 어렵죠. 요즘 세상에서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제가 그런 경험을 해봤습니다. 제가 처음 본 사람을 신뢰한 게 아니라 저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신뢰를 받아봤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언제 받았느냐? 제가 전도사로 첫 부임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갓 전역을 마쳤고 군대 전역을 하고 20대 중반에 이 한청 전도사는 아주 군기가 바짝 들어있었습니다. 그냥 누가 얘기하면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바짝 들어있었어요. 그런 초임 전도사였어요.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뭐 까불까불하고 뭐 이렇게 짝다리 짚고 하다가 갔다 오니까 이제 자세도 이렇게 바르지고 지금도 그렇죠. 네. 하여튼 전역은 하였고 신학대학 3학년으로 이제 교회 사역에 나아가는 상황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감리교 홈페이지도 봤고 목원대학 홈페이지도 봤고 그래서 사역자 공고가 올라와 있는 곳에 이제 사역지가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까 고민을 했고 그렇게 고민하면서 이력서를 몇 장 넣었던 것 같습니다. 떨어진 곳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면접 보러 오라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하면서 고민하던 중에 이제 동기였던 친한 형님의 소개를 통해서 이제 부천의 오정동에 있는 오정교회를 면접 보러 가게 되었습니다. 이 부천에 올라가면서 얼마나 떨었는지 몰라요. 가는데 한 3시간 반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3시간 반 동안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나 떨었는지 막 그 문 앞까지 가는데 또 갔더니 교회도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큰 문을 열고 들어가서 사무실에 쭈삣쭈삣 들어가면서 저 한청 전도사님, 예, 이렇게 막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어떤 면접이 있을까, 어떤 질문이 있을까, 막 이런 수많은 생각과 고민, 걱정 이렇게 했었어요. 군대 입대해서 자대 배치 처음 들어간 것보다 더 떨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자마자 날카로운 면접보다 교육 목사님께서 또 부목사님께서 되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셨고 반겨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해서 약 2년 동안 사역을 하였고 부천 오정교회에서 2년을 돌아보면 너무 행복한 사역이었습니다. 이 무엇이 행복했느냐? 담임 목사님부터 부목사님, 교육 목사님, 전도사님들, 뭐 신방전사, 간사님 모든 성도님들이 저를 사랑해 주셨고 믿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시작이 스타트가 날카로운 눈초리와 저를 떠보는 듯한 그런 상황이 아니라 그냥 가자마자 처음부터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부천 사람도 아니었고 오정동에 살아본 적도 없고 생애 태어나서 처음 가봤는데 그 생애 처음 태어나서 그 간 그곳에서 그분들도 저를 처음 봤을 텐데 저를 따뜻하게 맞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누군가의 신뢰를 받았고 또 믿음으로 응원을 받으니 그 사역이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신뢰를 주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또 누군가에게 믿음을 주고 계십니까? 믿음을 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저도 습관적으로 그럴 때가 있어요. 사회가 그렇잖아요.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 볼 때까지 보는 게 아니다. 뭐 관상은 과학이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쟤는 안 돼, 저 사람은 안 돼, 너가 어떻게 이렇게 하는 것이 세상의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부정의 말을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너는 할 수 있어. 하나님이 너를 통해 일하실 거야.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 단순히 제가 행복 나눔 캠페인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긍정의 말을 합시다. 단순히 긍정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믿어주고 신뢰하고 응원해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신뢰하셨고 믿어주셨고 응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우리가 좋은 일 합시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기에 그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축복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익숙하죠, 이 말씀? 우리는 이 노아 홍수 심판 이전에도 이 말씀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 알 수 있죠. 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고 모든 온갖 짐승, 하늘에 나는 새, 바다의 물고기, 땅의 육지의 짐승들을 다 만드시고 나서 사람에게 축복하셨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다스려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축복하시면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만든 사람에게 축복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르게 사람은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악하게 사용하였습니다. 이 홍수 심판 이전의 모습이 어떠하였느냐? 사람의 죄악은 세상에 가득하였고 사람의 생각을 통하여 행해지는 모든 계획이 다 악할 뿐이다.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속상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홍수 심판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실수가 아닌 아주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어요. 그냥 동물을 잘 다스리다가 아이고 잘 못 다스렸네, 뭐 이런 동산을 잘 가꾸라고, 자연을 잘 가꾸라고 하셨는데 못 가꾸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악한 길로 하나님을 배제하고 나쁜 길로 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의 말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신뢰가 깨졌죠. 신뢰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았을 때 사람의 신뢰는 바닥을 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늘 다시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노아와 노아의 식구들을 통해 하나님은 축복하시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들을 통해 이루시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복을 하나님은 다시 노아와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 주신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배반하고 나의 뜻을 저버리려 하였지만 그럼에도 나의 약속은 변함이 없다. 변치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버려요. 우리는 하나님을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버릴지언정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 하나님을 대항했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은 여전히 존재하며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잠깐 다른 길로 가셨더라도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왜요? 기다리시는 영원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홍수 심판으로 인간의 끝은 이제 도달한 거라 다들 여겼겠죠. 이제 끝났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께 돌아오시길 소망합니다. 2절에서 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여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어 있음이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홍수 심판 후 모든 짐승과 사람 관계는 바뀌었어요. 어떻게 됩니까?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리니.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아담에게 명하셨거든요. 너가 모든 짐승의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라. 그러니까 아담과 그 당시 아담과 동물들의 사이는 매우 좋았습니다. 이름을 지어줄 정도로. 그렇죠? 마치 사육사와 동물 함께하는 것처럼 그보다 아마 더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두렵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는 사람이 동물을 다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아담에게는 처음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말씀하셨지만 이제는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 3절에 쓰여 있어요. 이제 다스릴 필요가 없어요. 왜요? 3절에 쓰인 대로 육식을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육식을 시작하게 허락하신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사람이 더 많은 영양소가 필요해졌어요. 분명 홍수 이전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의 질서는 완벽했습니다. 사람이 채소를 먹어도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됐고 생명을 유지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만큼 완벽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홍수 심판의 이전의 수명을 보면 막 몇백 살, 막 500살, 600살 그냥 거뜬히 살아냅니다. 그러나 홍수 심판 후에 사람의 수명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 얘기가 무엇입니까? 자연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홍수 심판 이후에 성경에 적혀 있죠. 극심한 추위와 더위가 시작되었고, 또 그리고 홍수 비가 내릴 때 물층이 무너져서 그 물층이 이렇게 하늘을 두르고 있는데 이것이 자외선을 막아주는 역할을 감당했을 것이라 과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제 물층이 없어지니까 자외선을 막지 못합니다. 자외선이 차단하지 못하고 이렇게 인간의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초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채소로 건강을 지킬 수 없어요. 채소로 모든 영양을 다 감당할 수 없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존을 위해 육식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육식을 허락하면 사람이 난폭해질 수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있는데 갑자기 고기가 떵 바베큐 되진 않잖아요. 그렇죠? 네, 사람이 짐승을 잡아야 하는 일이고 거기서도 굽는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사람이 난폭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물을 고기를 얻기 위해서는 동물을 살해야 됩니다. 근데 이 살해하는 것들이 더 사람이 악해지면 동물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걱정하셔서 한 가지 더 말씀하십니다. 4절에서 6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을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아멘.
무엇을 내거셨습니까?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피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육식을 위해 살생하는 사람이 더 잔인하게 되어 그 대상이 동물을 뛰어넘어 사람이 될까 우려하셨습니다. 그래서 5절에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사람의 생명의 피를 흘리면 너희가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라. 하나님 어떻게 피를 안 흘리죠? 짐승을 잡는데. 근데 그냥 단순한 피가 아니라 생명의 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먹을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육식을 허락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육식이 아닌 먹기 위해 살기 위해 하는 살생이 아닌 그 외의 살생을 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생은 음식으로 먹을 짐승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짐승일지라도 살생은 다른 이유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재미로 하는 살생은 악한 것입니다. 하지 말라고 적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도 해하면 안 되겠지만 짐승이라 해서 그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은 생명에 관련된 일을 귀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적혀 있어요. 하나님은 짐승 하나도 생명을 귀히 여기라 하셨어요. 그래서 뭐 비건이 되십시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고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육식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고기를 먹는 것, 육식 이외의 살생을 금하라는 겁니다. 무분별한 이유 없는 살생을 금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이제 여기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그러니까 이 얘기는 눈에, 우리가는 쉽게 말하면 눈엔 눈, 이에는 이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이걸로 이어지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이어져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넌 다치게 하면 내가 복수할 거야. 그 하나님이 아니라 너 몸 생각하듯이 이 사람 내 몸도, 너의 생명이 귀하니까 이 사람의 생명도 귀하게 여겨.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몸을 사랑하듯이 이웃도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명의 존귀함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은 재미로 할 것이 아닙니다. 생명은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함부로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 귀히 여기시고 생명을 귀히 여긴 일에 동참하셔서 사랑을 전하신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자, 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라. 그 중에 번성하여라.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잘 되도록 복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잘 되라, 잘 되라, 잘 되라.
우리가 죄에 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죄를 범하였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변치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멈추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다시 축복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축복하신다고 하면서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채워주지 않나 이런 기대감을 갖습니다. 그 기대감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이 번성하는 복, 충만하는 복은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복이 아닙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장수하고 명예롭게 높게 잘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것, 세상이 어떠해도 흔들리지 않고 휩쓸리지 않고 행복하고 평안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충만한 것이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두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번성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언젠가 제가 교육 목사님께 질문 하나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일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실수도 많았고 부족한 전도사였습니다. 그럼에도 목사님 저를 믿어주시고 세워주셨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렇죠? 생각해봐요. 이제 막 나간 초임 전도사가 잘해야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말씀을 잘해야, 찬양인도를 잘해야, 또 교회 일들을 잘해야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지혜로워야 얼마나 지혜롭겠습니까? 근데 그때 하셨던 그 목사님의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청아, 전도사는 믿어주는 만큼 성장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 말씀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아마 평생 기억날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새파란 전도사가, 어린 전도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목사님과 성도님들은 연약한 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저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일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전도사라는 이유로 믿어주셨고 응원해주신 그 어른들의 믿음이 오늘 저를 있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노아의 이후, 홍수 심판 이후 후손들의 삶을 보니까 또 그렇게 마냥 잘 살지 않았어요. 또 무너지더라고요. 또 죄악이 가득하더라고요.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질 것을 알면서도 그저 또 믿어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자식이 실수해도 다음에는 잘할 거야, 잘하길 바란다, 기다리고 기대하는, 기도하는 부모의 마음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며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가족, 이웃들을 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남편 또는 나의 아내, 나의 자식들 조금 못 믿어도 믿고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은혜를 구하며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믿고 기다릴 때 그들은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며 자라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세상은 이미 사람을 보고 판단해요. 사람을 보고 판단하지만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나의 가족 이웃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믿고 기다리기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시선을 사랑으로 마음으로 사랑하고 믿어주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어주고 기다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길 축복합니다.